수요일 날은 어떻게 하고 사는가? 수요일 날은 자기 자신이 하는 분야에서는 최고가 돼야 됩니다. 그런 마음으로 노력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이 최고가 됐는지 안 됐는지 자기를 점검하는. 그래서 수요일 날은 수많은 질문에도 쉽고 간단하게 대답하며 깨닫게 해주는 당신을 존경합니다. 그래서 수요일 되면 내가, 내가 하고 있는 분야에서 최고가 됐는가 하고 점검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국사가 되려면 최고가 돼야지 국사가 될 수 있거든. 그래서 무슨 질문을 하더라도 막힘이 없어야 돼. 저는 늘 그런 생각. 어떤 질문을 하더라도 일 초 안에 대답해야 된다. 그것도 알기가 쉬워요. 알기. 쉽게. 알기 쉽게. 그 다음에 하나는 간단하게. 간단한 건 뭐야? 따라하기 쉽게. 따라하기 쉽게. 이 두 가지 특징을 알기 쉽게, 따라하기 쉽게. 이거를 따라하기, 이걸 간단해야 된다. 간단하게. 항상 최고의 경지에 있는 분은 어떤 질문을 하더라도 지금 알기 쉽게 하느냐? 두 번째, 그 사람 상대방도 금방 따라할 수 있도록 하느냐? 이게 다 초점을 맞춰야 돼. 나만 하면 뭐하냐고. 따라할 수 있어야지. 그러려면 쉽고 간단해야 된다. 그래서 어떤 걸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더라도 자기 분야에서 무슨 질문을 하더라도 상대방이 그 즉시 이해하고 깨닫고 또 따라하고 검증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 처음부터 그런 준비를 하셔야 된다고요. 그렇지 않으면 대답할 때 꼭 어려운 이야기를 해요. 그럼 어려운 이야기 일단 이해하기도 어렵지만 언제 그걸 내가 배우고 따라하겠냐고요. 그래서 처음 출발할 때 준비를 자기 분야에서 최고가 되겠다고 마음도 먹어야 되지만 최고가 뭐냐?
무엇을 질문하더라도 즉시에 그것도 쉽고 간단하게 대답하여 줘서 그 자리에서 이해도 하고 깨달음도 얻고 또 검증까지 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겠다 하고 준비하시다. 그게 국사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국사는 최고 레벨을 원하기 때문에, 그래서 기본은 삼 퍼센트 안에 들어가야 되고, 예, 거기서도 국사는 또 한 발 더 가야 된다. 그래서 자기 분야에서 최고가 됐는지 수요일 날은 점검하는 날이다. 이렇게 일곱 공주를 늘 맞이하는 게 우리네 삶인데 그 칠공주를 그냥 보낸다. 그날 그날 맞이하는 공주가 다르니까 내 연기도 거기에 맞춰서 달라야 된다. 그 맞춤식 연기가 필요하다.